이번 시간에는 리보그의 첫 출근 장면을 코딩해 보겠습니다. World 정보를 보면 move 함수를 이용하여 집으로 이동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로봇이 현재 서 있는 지점은 좌표 일 콤마 일이고 최종 목표 지점은 좌표 오 콤마 일입니다. 현재 리보그의 출발 지점부터 집까지는 앞으로 네 칸을 이동하여야 하기 때문에 move 함수를 네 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키보드로 직접 타이핑해도 되고 리보그의 키보드를 이용하여 마우스로 명령어를 입력해도 됩니다. 다 입력하고 나면 왼쪽 위에 실행 버튼을 눌러 리보그를 작동시킵니다. 성공하게 되면 초록색 창이 뜨고 성공한 요소에 대해 초록색 체크 기호가 생깁니다. 실패하게 되면 빨간색 창과 오류 내용이 나옵니다.